이지 시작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할머니 빨리 낫게 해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하나님하고 거리도 빨리빨리 가까워져서 오늘 당장 또 낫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 아버지, 할머니가 늙었으니까 아픈 것도 맞는데 제발 영혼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해주세요.
아멘.
죽음 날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하게 해주세요. 마귀 사탄이 제발 할머니와 하나님의 길을 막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할머니나 하나님 믿는 걸 아는데 그 믿음이 좀 더 강해져서 마귀 사탄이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할머니도 너무 빨리 돌아가게 하지 말아주세요.
아버지.
아멘.
그런 다음에 할머니 제발 믿음이 너무 강해지게 해주세요.
아멘.
하나님 제발 할머니 너무 빨리 보내게 해주 말아주세요. 우리에겐 아직 하나님이 할머니가 필요하니까 제발 너무
아멘.
아버지.
빨리 돌아가게 하지 말아주세요. 하나님, 이게 저희의 진심이니까 제발 제발 저희의 진심을 받아주세요.
아멘.
하나님, 마귀 사탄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제발 싹 가게 해주세요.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차례예요.
아내가 먼저 해도 돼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세 딸이 이렇게 하나님께 마음을 모아 또 우리 가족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 할머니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를 하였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정말 할머니 마음속에 있는 나쁘고 나쁜 생각들, 불평하는 생각들, 부정적인 생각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는 그 믿음으로 그 딸이 걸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아직 남은 생애가 있사오니 하나님 정말 살아있을 때까지 정말 하나님의 시간표에 죽음이라는 그 마지막 사명까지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며 예배하며 즐거워하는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멘. 주님.
우리가 할머니의 믿음을 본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그리해야만 주님 아버지, 그리하기 위해서는 할머니가 지금 더욱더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할머니의 마음속에 그 영혼에 자리 잡고 있는 어둠의 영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하고 더러운 영아 물러갈지어다.
주님. 아멘.
정말 그 딸을 건드리는 악한 영아 물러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딸과 동거하여 주시고 그 딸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그 딸의 영혼을 주님 아버지 강건케 하셔서 정말 독수리 날개치듯 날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정말 주님 아버지, 우리가 비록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은 그 병원에 함께하지 못하고 있지만은 주 하나님께서 엄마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할머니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딸을 안아주시고 그 딸 마음속에 정말 정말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셔서 그 딸이 부정하고 있는 그 모든 것 다 물러가고 그 딸이 감사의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세 딸과 우리 온 가족이 힘을 모아 우리 할머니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린아이 같은 자들이 천국에 들어가신다 하였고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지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세 딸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갖고 기도합니다. 눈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니 주님이시여 이 어린 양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당장 할머니가 일어나 성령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에게 믿음을 회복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향한 뜨거운 마음과 뜨거운 감사, 뜨거운 기도와 찬양이 멈추지 않았던 김혜희 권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떼고 있던 호흡기를 모두 떼고 내고 그가 누워있던 침대에서 일어나 속히 주님의 두 발로 걸어갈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능력과 사랑이 그에게 함께해 주시어서 다시금 주님이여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던 자 할 수 있거든 무엇이냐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함이 없으라는 말이 그에게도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날마다 그렇게 외치던 김혜희 권사가 다시 돌아올 수 인도하여 주시옵고 그의 입술이 회복되어 주시옵고 그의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그의 성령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이면 당장 일어나 주님이시여 아버지 하나님 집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지금 당장 김혜희 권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나사로 일어나라. 이제 나사로 일어나. 무릎 꿇고 나아가라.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를 이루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세딸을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가정 기도해 주셔서 할머니가 당장 일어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은혜의 기적이 만천하에 드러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은 구한 자를 믿는 줄 믿사오며 할머니가 반드시 일어날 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해나 기도 더 하고 싶으면 해도 되고요.
하나님 할머니 제발 건강할 수 있게 해주시고 제발 영적으로 하나님이랑 제일 가까운 자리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제발 하나님의 천국의 문 앞으로 가는 그날까지 지켜주시고 악한 마귀 사탄이 제발 그만 괴롭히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아멘.
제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귀신이 할머니한테서 떠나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제발 괴롭히고 할머니 편안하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세 딸의 믿음대로 반드시 하나님께서 할머니를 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모든 기도, 이 모든 세 딸의 하나님 향한 간구함 주님께서 다 들어주실 줄 믿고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손으로 할머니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악한 마귀 사탄이 떠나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내일 반드시 좋은 소식이 올 것이며 그를 믿고 오늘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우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